네, 안녕하세요. 코딩램프 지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두이노 키트 안에 무조건 하나씩은 있는 브레드보드, 빵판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리고 간단하게 같은 말이네요. 어쨌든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빵판이라고 하는 친구는 왜 쓰냐면은 이제 회로 간에 서로를 연결을 해줄 때 납땜이라는 걸 하거든요. 아무래도 뭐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나 아니면 뭐 교육용으로 쓰기에나 시제품을 만들 때 납땜을 해버리면은 수정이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또 초보자분들이나 또 어린 친구들 교육용으로 사용할 때 납땜을 하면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납땜이 필요 없는 판이에요. 뜯어보면 용어가 있긴 한데 솔직히 용어 알 필요 없고요. 저도 용어 잘 모릅니다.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 특징만 알면 되는데, 일단 빵판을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어, 이것도 용어가 있는데 저는 그냥 안쪽, 바깥쪽이라고 부릅니다. 저 쓰지도 않아요, 용어를. 어, 이 안에는 서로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점퍼선으로 꽂기만 하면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뭐 점퍼선이 아니더라도 전기가 통하는 무엇이든가 사용을 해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점퍼선으로 연결을 하지 않고 저항을 꽂아야 된다면 저항으로 그냥 연결해 버려서 점퍼선을 하나 아끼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안쪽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이어져 있고요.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 세로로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로를 구성할 때 안쪽은 가로로 같은 거기 때문에 세로로 꽂아줘야겠죠. 난 바깥쪽은 세로로 같은 거기 때문에 가로로 꽂아줘야겠죠. 이해하셨나요? 어, 빵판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이게 왜 빵판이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전혀 빵처럼 생기진 않았잖아요. 실제로 빵을 자르는 나무판에다가 회로를 구성했었대요. 그래서 계속 빵판이라고 불러서 지금까지 빵판이라고 사용을 한답니다. 근데 뭐 이 정도만 알면은 빵판을 사용하고 뭐 작품을 만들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거 나중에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실 때 이걸로 사용한다기보다는 실제로 할 때는 아무래도 납땜을 하는 게 더 크기도 줄일 수 있고, 거꾸로 해서 흔들어 보면은 잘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실제로 작품을 제작하거나 프로젝트를 할, 진행할 때는 납땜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뭐 우리는 지금 그걸 하는 게 아니라 배우는 단계니까 빵판을 사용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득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작품을 만들 때 빵판을 사용할 때도 있고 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게 뭐 미니 빵판이라고 해서 조그맣게 나온 것도 있어가지고 뭐 그거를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작품을 실제로 만들 때는 저항 다리를 되게 짧게 하고 미학적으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엘이디도 두 개가 다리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다리를 똑같이 잘라서 맞춘 다음에 꽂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뭐 그렇습니다. 그럼 빵판 끝!